도지코인과 시바이누 두 밈코인 간의 전쟁이 암호화폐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도지코인은 2013년에 장난처럼 만들어졌지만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의 지속적인 언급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2021년 초에 폭발적인 상승을 경험했다. 특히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민중의 화폐라고 부르며 실제 테슬라 상품 구매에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면서 도지코인은 명실상부한 밈코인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한편 시바이누는 2020년에 도지코인을 죽이기 위해 만들어진 도지코인 킬러로 등장했다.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특히 강력한 커뮤니티의 지지를 받으면서 단기간에 놀라운 가격 급등을 보여줬다. 2021년 한때 시바이누의 가격이 무려 1000% 이상 폭등하면서 시바백만장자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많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다. 그러나 최근에는 두 코인의 방향성이 갈리고 있다. 도지코인은 여전히 머스크의 지지와 함께 꾸준히 주목받고 있지만 실제 사용 사례가 부족하다는 점에서 비판받기도 한다. 반면 시바이누는 NFT, 탈중앙화 거래소, 자체 블록체인, 시바리움 등 새로운 프로젝트를 적극 추진하며 커뮤니티의 성장을 이끌고 있다. 과연 도지코인이 머스크의 지원만으로 밈코인의 제왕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아니면 시바이누가 지속적인 혁신으로 그 자리를 빼앗을 수 있을까? 밈코인의 최종